어딜 보고 하는 건지.
안녕하세요. 백송고등학교 유튜브 채널 월간백송 유월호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월간백송의 진행을 맡고 있는 영어교사 이정민입니다. 지난 삼월 개국 이래 벌써 네 번째 만남이네요. 월간백송은 매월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백송고등학교의 이모저모에 대해 소개하고 있는데요. 유월호의 테마는 과연 무엇일까요? 유월호 테마는 방금 보신 이 사진과 연관이 있는 주제, 바로 스팀이라는 교육 프로그램인데요. 백송고는 이천십육 년부터 창의 융합 인재를 육성하기 위해 STEAM 교육을 시작했답니다. 그렇다면 STEAM 교육이란 무엇일까요? 스팀은 사이언스, 과학, 테크놀로지, 기술, 엔지니어링, 공학, 아츠, 예술, mathematics, 수학의 약자로서 과학기술에 대한 학생의 흥미와 이해를 높이고 과학기술 기반의 융합적 사고력과 실생활 문제 해결력을 배양하는 교육을 말합니다. 미국, 영국, 호주 등에서는 과학기술 분야 우수 인재를 확보하기 위해 STEM 교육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스템에 플러스 A, 인문 예술 요소를 더해 과학기술 교육뿐만 아니라 창의성을 기르는 STEAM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백송고등학교의 STEAM 교육은 어떤 모습일까요? 지금부터 백송이와 함께 알아볼까요? 짜잔! 이분은 누구실까요? 아마 우리 백송인들이라면 모르는 친구들이 없을 거예요. 바로 백송 STEAM 교육의 마스코트라 할 수 있는 배상일 선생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과학계의 전국구 스타 교사를 모시게 되어 정말 영광입니다.
아이고, 별 말씀을요. 백송인과 함께하는 곳이라면 전 어디든 달려갑니다. 월간백송 시청자 여러분, 유월의 백만이 과학교사 배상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께서 백송의 STEAM 교육을 주관하고 계시다고 들었는데요. 백송의 STEAM 교육은 언제부터 시작되었나요?
네, 저희 백송고는 이천십육 년 스팀 교사연구회를 시작으로 문이과 예체능 선생님들까지 두루두루 창의융합 수업에 도전하기 시작하였는데요. 학생들에게 수학과 과학, 공학에 흥미를 붙여주고자 다양한 형태로 수업을 개발한 결과 이론 위주의 강의식 수업만으로는 이해가 어렵기 때문에 흥미가 없었던 학생들에게 많은 호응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는 백송별이로 매해 스팀 교사 연구회에서 개발한 스팀 사례 모음집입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벌써 오 호가 출간되고 있고요. 올해 육 호 발간을 위한 수업 개발도 현재 착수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올해는 커피를 주제로 역사, 경제, 윤리, 화학, 생명과학, 미술까지 전 영역을 아우르는 흥미진진한 수업 연구 개발 중이니 이 학기 수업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창의 융합 수업을 향한 선생님들의 열정 정말 대단한데요. 그렇다면 백송고의 STEAM 수업의 성과는 어떤가요?
네, 선생님. 선생님들의 부단한 노력의 결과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학생 참여형 과학수업 선도학교로 지정되어 이천십칠 년 첫 해 교육부 표창을 받았고요. STEAM 교사연구회 창단부터 고정 멤버였던 저, 그리고 비롯한 이난영 선생님께서 STEAM 교육에 대한 공적을 인정받아 이천십오 년 그리고 이천십팔 년 각각 교육부 장관 표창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올해까지 STEAM 교육 우수 운영학교로 선발되어 현재 교육부 지정 STEAM 선도학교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일 년 교육부 지정 과학실험 안전모델학교, 그리고 코로나로 비대면 수업이 한창이던 내실 있는 온라인 수업을 위해 교육부 지정 온라인 교과서 선도학교로 학교 내 무선 인터넷 설치 및 탭을 활용한 멀티미디어 수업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우와, 백송은 정말 정보화 시대에 적합한 미래융합 인재 양성을 위한 다양한 교육 방법을 도입하여 시도하고 있군요. 선생님들의 연구 성과도 만만치 않다고 들었는데요. 자세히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물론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STEAM 교사 연구회를 통해 경험한 수업 사례를 바탕으로 이천십팔 년 STEAM 활용 가이드북 기본 실전편을 집필하였고요. 본교 선생님들과 동행한 STEAM 우수교원 해외 연수 및 수업 컨텐츠 개발을 통해 이천십구 년 STEAM의 날개를 달다 호주편에도 집필을 하였고, 현재는 경기도교육청 STEAM 교육협의체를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이 년차 경기 북부지역 STEAM 선도학교를 대상으로 컨설팅, 자문 등을 맡고 있고요. 교육부 융합교육지원단의 연구원으로 활약함으로써 백송고의 STEAM 교육을 여러 학교에 전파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 전국에 시행될 고교 학점제에서 운영할 수 있는 STEAM 프로그램 개발 작업을 함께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교육 활동과 연구 성과들이 정말 육, 칠 년 만에 이루어진 것이라니. Unbelievable! 믿을 수가 없습니다.
역시 배상일 선생님께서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 주최한 이천십구 년 올해의 과학교사상 수상의 영예를 안으신 데는 다 이유가 있었네요. 백송고를 뛰어넘어 전국의 STEAM 교육의 정착과 내실화를 다진 선생님들의 헌신과 노력에 정말 존경심이 듭니다. 정말 전국구 스타, 모범교사십니다.
별 말씀, <laughs> 별 말씀을요. 과찬이십니다. 백송고를 사랑하는 동료 선생님들의 열정과 어, 선생님들의 지도에 잘 따라주며 기대에 부응해준 우리 예쁜 백송고등학교 학생들이 없었다면 이러한 성과들은 불가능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선생님께서 생각하시는 STEAM 수업의 의미와 백송의 깨알 자랑이 더 있을까요?
네. 보통 고등학교에서는 입시 위주의 단방향식, 강의식 이론 설명 및 문제풀이 수업이 대부분이에요. 그렇다 보니 학생들이 과학에 대한 흥미를 점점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러나 STEAM 수업은 조금 더딘 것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과학에 대한 물음과 해답을 스스로 찾아가면서 참여하는 토론, 실험, 실습 수업이 주로 진행됩니다. 여기에 인문학적 사고와 예술적 상상력, 창의력까지 융합하여 문제 해결을 시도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수업의 주체로 활약하게 되고 흥미와 자존감이 높아집니다. 백송고 친구들은 아마 과학이 싫어서 과포자가 되는 일은 없을 거예요. 백송고등학교 친구들은 어, 이 밖에도 정규 교과 수업 외에 창의 융합인재반 씨에스아이와 에코사이언스, 창의공학연구반 등 STEAM 수업과 병행하는 다양한 흥미진진한 동아리가 개설되어 있고요. 이 학기 중에는 STEAM Open Week까지 다양한 체험이 백송인들과 예비 백송인들을 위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리 오세요.
영어 전공자인 제가 만약 학창시절을 백송에서 보냈다면 과학도가 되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까지 이름처럼 열기 가득한 STEAM 교육활동 안내였습니다.